아빠로는 칠십 점, 남편으로는 칠 점, 한의사 허일은입니다. 안녕하세요.
두 딸보다 아내를 훨씬 사랑하는 한의사 김한빛입니다.
어, 뭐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분위기를 잡으셔야 돼요.
거기서 안 되는 경우가 많죠.
그래서 일단 어, 되게 갔다 와서 지저분하고 찝찝한 상태에서는 마사지를 받는다고 기분이 풀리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제일 먼저 따뜻하게 샤워를 하세요. 그리고 따뜻하게 샤워를 할 때부터 우리 기대감이 이렇게 올라갑니다. 기대감이 올라가면서 몸의 근육들이 어느 정도 풀리겠죠. 그렇게 됐을 때 분위기를 약간 부드럽게 가져갈 수 있는 마사지 방법을 먼저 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일단 이것은 보통은 이제 남자가 여자한테 했을 때 효과적인 거기도 한데요. 일단 와이프 화장 다 지우고 이렇게 딱 누워 있을 때 그 화장 지운 얼굴에 살포시 시원한 마스크팩 하나를 씌워 두시고 이렇게 눕혀둬요. 그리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침대에 이렇게 누워 있는데 침대에 누워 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내 쪽으로 눕게 하고 이제 이런 의자 하나 가지고 머리맡에 이렇게 딱 걸터 앉습니다. 그리고 와이프 머리가 이렇게 딱 있으면 그 와이프 머리 밑에다가 손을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서 집어넣어서 후두골이라고 하거든요. 뒷머리 뼈가 있어요. 뼈는 일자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일자 선 밑에다 손을 이래로 받치고 가만히 있어서 손 끝에다만 힘을 딱 주고 있으면 사람 머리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눌려요. 그러면 그 눌려 있는 곳이 한의학에서는 풍지혈과 후두골 라인이 되는데 그 라인에다가 힘을 주고 있는 상태에서 내 쪽으로 아주 살짝만 힘을 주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정말로 한 사, 오 분 정도만 있잖아요. 갑자기 와이프가 코를 골아요. 이렇게 되면서 푹 자요. 근데 그때 손 빼시면 혼나는 거예요. 이제 옆에다 티비를 틀어놓든 야구를 보고 있든 뭘 하고 있든 상관없으니까 십 분에서 십오 분만 참으세요. 그렇게 해가지고 십 분, 십오 분 정도만 이렇게 쭉 당겨주면
손가락이 쥐날 것 같은데.
쥐 절대 안 나요. 생각보다 쥐 나지 않고 이게 그렇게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닌 게 내 힘을 쓰는 게 아니라 그 와이프 머리에 무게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생각보다 할만하고요. 그러면 이제 그 분명히 뭔가 다른 보상이 생길 거예요. 갑자기 그 주말에 와이프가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에 가거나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.
음. <laughs> 설레는데?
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한 번씩 <laughs> 시도해 보실만 하고 실제로 했을 때 그 요령이 조금만 생기신다면 그 와이프의 만족감이 생각보다 높을 수 있는 마사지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, 저는.
약간 부연 설명을 드리면 어떤 느낌인 거냐면, 우리가 이렇게 서 있잖아요.
중력의 반대 방향, 그러니까 우리 목뼈가 나의 <laughs> 무거운 이 큰 머리를 받치고 있는 형국인데 이 두개골과 뇌의 무게를 합치면 꽤 나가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렇게 눌린 채로 사는 건데 지금 원장님께서 얘기한 거는 누운 상태에서 이거를 거꾸로 약간 이쪽으로 위로 뽑는 거죠. 견인을 한다고 보통 얘기하는데 그냥 뽑으면 안 되니까 이제 약간 이제 들어서, 왜냐면 드는 이유는 목의 커브 때문에 우리 경추, 이렇게 거북목인 사람도 있잖아요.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서 내 쪽으로 빼면 이게 계속 눌려있던 이 공간에 압력을 줄여주니까 이 공간이 열리면서 더 순환이라든지, 예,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이제 근육도 이완이 되고요. 예, 그런 효과를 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또 뭐 없어요?
제가 이제 소개해드릴 마사지는 그 배수혈 마사지라고 하는데, 배수혈이라고 하면 어디를 얘기하는 거냐면 등 배자거든요. 그러니까 몸의 뒷부분이에요. 척추 기립근이라고 하면 요즘은 많이들 알아들으시는데 <clears throat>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, 남편분이든 아내분이든 이제 침대에 엎드리는 거예요. 엎드려서 상의는 이제 탈의를 해야겠죠. 그래서 약간 요 마사지는 약간 로맨틱했다면 제, 제가 말씀드린 거 약간 좀 에로틱할 수 있는, 네.
그렇죠.
둘째가 생기지 않도록 <laughs> 네, 알아서 주의를 하셔야 될 텐데, 일단 옷을 상의를 벗고요, 엎드려요. 고개는 뭐 좌하든 우하든 상관없는데 가급적이면 그냥 가운데 하시고 이제 다른 배우자분이 위로 이제 올라타는 거죠. 엉덩이 쪽으로. 그러면 이제 내 손이 이제 배우자의 등을 마사지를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뭐 마사지라고 해서 거창하게 뭐 이렇게 누르고 정확한 그게 아니라, 우리 척추기립근이라고 하면 뭐냐면 그 등의 가운데 이렇게 뼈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. 거기 좌우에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그 근육, 살들이 있잖아요.
살집이죠. 살집. 음.
예, 척추 기립근인데 이제 거기를 그냥 쓸듯이 마사지만 해줘도 도움이 돼요. 배수혈이라고, 그러니까 거기 다 척추뼈 하나하나마다 혈자리가 배정이 되어 있는데 그것들이 다 오장육부와 연결이 되어 있다고 봐요, 한의학에서는. 근데 실제로도 우리가 해부학적인 그 모양을 보면 척추신경, 척수신경이 각 구멍으로 빠져나오면서 장기로 붙고 뭐 자율신경이 나오고 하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전체적으로 등 라인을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계속 마사지를 해주면 신경들이 다 자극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몸이 이완이 되거나 장부의 어떤 그런 운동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맨손으로 하면 또 막 손가락 거칠고 하니까 베이비 로션이나 아니면 오일 같은 거, 예, 그런 거 바르셔서 이렇게 누를 필요도 없고요.
오일, 오일.
그냥 말 그대로 마찰 정도만 쓱쓱, 예, 이렇게 하다 보면, 그리고 거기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좀 목덜미를 뭐 가볍게 마사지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더 내려오면 뭐 종아리나 아킬레스건이나 발바닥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체의 뒷부분을 전체적으로 중앙 라인을 마사지를 해주면 훨씬 더 피로. 그 우리 생각해보면 뭐 태국 마사지 이런 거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.
그런 거 엎드려서 이렇게 받다가 그냥 몸이 노곤해져서 그냥 잠들곤 하잖아요. 같은 원리라고 보면 되죠. 그래서 피로회복에 중점을 둔다면 아까 원장님이 말씀해주신 그 후두골, 예, 마사지, 견인하는 거, 그거랑 배수열 마사지, 등을 이렇게 쓸듯이 하는 것들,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뭐 종아리 마사지도 잠깐 얘기를 하셨는데, 종아리, 종아리 마사지 할 때도 제일 중요한 거는 왜 그 여성분들은 많이 하셔보셔서 아시겠지만 왜 알 푼다고 롤링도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롤링 하는 것처럼 밑에서 누르는 것보다 사실은 효과적인 게 오일을 사용을 해서 손을 이렇게 양쪽으로 잡고 근육하고 뼈하고 사이를 이렇게 당겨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.
그렇지.
그래서 정강이 뼈하고 밑에 종아리 근육이 붙어 있는데 그 사이를 손가락이 양쪽으로 들어가서 근육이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굉장히 시원해요. 그리고 롤링 할 때보다 오히려 그 알이 배어있는 게 풀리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종아리 같은 경우도 짧은 시간에 오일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했을 때 굉장히 효과를 많이 받을 수 있고, 어, 발 마사지는 막상 해보면 많이 간지러워들 하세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가서 하지 않는 한은 뭐 집에서 하기는 쉽진 않은 것 같고, 종아리까지는 굉장히 시도해 볼 만한 마사지법이 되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발을 뭐 씻겨주는 <laughs> 그런 것들도 있잖아요. 뭐 그거는 뭐, 예, 뭐, 네, 하시면 되는데, 족욕, 족욕으로서의 의미가 큰 거거든요.
따뜻해. 네.
왜냐하면 발은 심장에서 제일 멀죠. 그리고 발까지 간 혈액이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려면 중력을 이기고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혈액순환이 원활치 않은 분들은 손발이 찬 경우, 예, 수족냉증인 경우가 많죠.
그러겠죠.
심장에서 제일 먼 곳이 손끝 발끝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설명을 어떻게 드리냐면 발바닥에 심장 하나 더 달아주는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그 뜨거운 물 받아서 뭐 세수대야 이렇게 해서 하는 것도 너무 귀찮으니까 요즘은 건식 족욕기 같은 것들도 많거든요.
맞아요.
그냥 발만 넣고 콘센트만 꼽으면 그냥 여기서 열, 예, 따뜻한 적외선이 나와서 전체적인 발의 피로를 풀어주는 게 있으니까 뭐, 뭐 서로 마사지 해주시는 것도 좋지만, 네, 그런 족욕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함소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